새롭게 추천받은 수박주스 2개 더 사와봤어. 빽다방이랑 투썸이야. 이거 다 먹고 저번 거랑 합쳐서 정리해줄게. 가격은 6,300원이야. 진짜 사악하네. 한 입 먹어볼게. 아, 비싸긴 한데 이건 진짜 레알 수박 인정이다. 거의 수박즙 맛이야. 씨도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진짜 수박도 3조각이나 들어있어. 다음은 빽다방 완전 수박 주스. 가격은 3,800원이야. 크기는 짱 큰데? 근데 얼음이 많긴 하다. 잘 저어서 한 입 먹어볼게. 이건 리얼 수박이랑 시럽이랑 섞어서 쓴 것 같아. 투썸보다 달고 뭔가 동남아 수박 맛이 나는데? 이제 맛돌이 수박 주스 총정리 갑니다. 스타벅스는 10점 만점에 6점, 컴포즈는 10점 만점에 8점, 투썸은 10점 만점에 8.3, 빽다방은 10점 만점에 7점이야. 이디야는 우리 동네에 안 팔아서 못 사왔고 다른 브랜드도 먹게 되면 추가해줄게. 많이 추천해줘.